맞아?
갈리오 뛰띠, 갈리오 뛰었띠.
안 돼, 안 돼, 안 돼, 윤태!
아,
아, 왜 그래. 안 된다니까.
갈리오 뛰었어, 갈리오 뛰었어. 근데 치는 건, 치는 건 리스, 치는 건 리스크가 있다.
야, 저 이즈 너무 빡치는데?
치는 건 리스크가 있거든. 안 칠게. 이거 mid 선push 하자.
응.
선push 목표로.
오케이, 오케이.
저거.
미드 선push요.
아이, 윤, 아이, 잠시만.
아이고, 이거 많이 들어갔는데.
어.
아, 나,
아이고, 너무 많이 들어갔다, 이거.
음.
아, 이게 적당히 했어야 되는데.
음.
너무 들어갔어. 이즈 피 빼봐놔서 좋았는데.
그러니까, 딱 그까지, 난 그까지 하면 빠진 줄 알았어.
어.
이거 용, 저기 용, 가- 방해?
들어가는지도 몰랐어, 나는. 하자, 하자, 하자. 이거 방해하자.
일단 해- 해봐, 해봐야 돼, 해봐야 돼.
해보자.
이거 내 갱플 궁 돌아오거든? 간다.
해보자, 해보자.
어, 캐슬 나이스. 캐슬 살았다, 살았다.
내 살았, 내 살았고. 나 책 없, 책 없어. 책 없어, 책 없어.
나이스.
아, 아깝다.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바로.
아, 까비, 까비.